이해민 위원님 질의하십시오.
네, 조국혁신당 이해민입니다. 박장범 후보, 바이든 날리면 논란이 있었잖아요.
네. 네.
엠비씨, 바이든입니까? 날리면입니까?
그 부분은 다른 회사 사안이기 때문에
아니, 그거 들었을 거 아니에요? 그냥 개인적으로 뭐라고 들렸어요?
네.
시간 가요.
제가 언급하기에는 좀 적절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거 참 마법 같은 질문이에요. 그쵸? 많은 걸 판단할 수 있는. 아까 저한테 잘할 수 있다라는 생각만으로 사장하겠다고 하시는 게요. 같은 말 하면서 대통령 된 분이 생각나서 좀 소름 끼쳤습니다. 케이비에스 앞날이 정말 벌써 암담하네요. 아까 황장화 의원님의 역사관 질의를 하셨어가지고 거기에 한번 이어가 보겠습니다. 저는 전에 박민 사장의 부적절한 역사관을 강하게 문제 삼은 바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면 응당 가져야 하는 역사관, 그게 없을 때의 문제점도 함께 설명을 했었어요. 공영방송 케이비에스 사장이기 때문이죠. 후보는 뉴라이트의 역사관이 맞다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저는 뉴라이트가 뭐 어떤 걸 지칭하는지, 아니요, 그 뉴라이트 자체가 어떤 주장을 하는지 정확히 못합니다.
아니, 맞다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자, 지금 보고 계시는 게 인사청문회 서면질의 답변이에요. 뉴라이트의 정의가 무엇인지 정확하지 알지, 못, 알지 못한다라고 하셨어요. 이게 진짜인가요? 이게 답변이에요?
네.
어, 진짜 모르세요? 거짓말도 좀 성의 있게 합시다. 다음 페이지요. 고대영 사장 시절 비서실장 하셨죠?
네.
고대영 사장이 사장이 되는 과정은 이러합니다. 박근혜 정부에서 친일파, 이명세의 손녀, 대표적인 뉴라이트 역사학자 이인호를 케이비에스 이사장으로 임명을 했고, 그 이사장이 뽑은 사람이 고대영 전 케이비에스 사장입니다. 박장범 후보자는 거기에서 비서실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질문을 드려요. 후보, 대한민국은 언제 건국됐죠?
대한민국 건국과 관련해서 최근에 사회적 논쟁이 있었습니다.
지금으로도 대답을 못하는군요.
우리가
지금으로부터 구 년 전 이천십오 년 십일월 십육일 당시 고대영 케이비에스 사장 후보가 이 자리에서 인사청문회에서 벌인 만행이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요. 거기에 본인도 등장을 합니다. 고대영 사장은 대한민국 국가수립연 천구백사십팔 년이라고 주장을 하면서 건국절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또 오일육 쿠데타에 대해서는 오일육은 혁명이었고 불가피한 선택이었다라는 의견도 있다면서 당시 혼란스러운 사회상을 극복하는 계기가 됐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동의하시나요?
저는 고대영 사장의 의견입니다.
네, 본인 의견은요? 본인 의견을 말을 못하나요?
저는 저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놀라운데요? 박자, 아, 그렇게 생각하지 않, 동의하지 않는 거죠? 그건 또 대답을 못해요. 신기하네요.
박장범 후보는 고대영 전 사장 인사청문회 저기 계셨었어요. 그 이후로 지속된 뉴라이트 역사관 논란 왜 모른 척하세요? 용산 지령인지 모르겠는데 이번 정권에서는 이상하게 인사청문회만 하면 다들 뉴라이트에 대해서 입을 꾹 닫아요. 단체로 일본 국적으로 바꾼 것도 아닌데 다음 페이지요. 뉴라이트가 무엇인지 모른다는 박장범 후보의 주장은 명백히 위증입니다. 후보는 항상 진실하게 살도록 노력하고 있다고 서면 질의에 답변을 했는데 이 역시 거짓말이에요. 본인 출세에 위해서 뉴라이트 역사관 가진 고대영 사장을 모셨으면서도 뉴라이트에 대해서는 정의를 모른다라는 말로 미꾸라지처럼 지금 답변을 회피했고요. 그에 대한 본인 입장도 없습니다. 케이비에스 사장 하겠다는 사람이 본인의 역사관도 밝히지 못할 정도로 소신이 없고 도덕성 차원에서도 참 수준 이하예요. 그리고 소, 시간이 남아서요. 아까 파우치는 제조사에서 만, 붙인 이름이라고 답을 했죠? 네, 제가 라이카 흑백 카메라 예제 드렸잖아요. 디올 파우치, 레이디 디올 체인 파우치, 이도저도 아니면 명품백, 그도 아니면 삼백만 원짜리 파우치. 그렇게 말 안 하면 굉장히 교묘하게 악의적인 거짓말이라는 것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거짓말, 지금 오늘 시리즈로 거짓말을 하시는데요. 정말 이렇게 그 단어 하나하나씩 비틀어서 거짓말을 하세요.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케이비에스 사장에 도전하시겠다는 분이 케이비에스 사장 후보로 올라오신 분이 거짓말쟁이로 소문나면 안 되잖아요. 사퇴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만합니다.